자, 임의의 기준 십자가를 하나 그릴 거고요. 자, 이 십자가에 교차되는 위치에 반지름이 35짜리. 자, 중심을 알아야 되니까 offset 47, offset 42. 자, 원 명령으로 교차 위치에다가 12짜리와 7짜리. 자, 저희 여기다가 작은 호까지 마저 넣어버릴게요. CTTR로 반지름 2짜리 원까지 여기에다가 마저 그릴게요. 자, 트림으로 호 이쪽 부분은 지울게요. 지워서 대칭 복사 회전시키는 게 손이 들어갈 거니까 미리 트림 전체 지정하시는 게 낫겠죠? 전체 지정해서 필요 없는 부분 선택해 주시고, 자, 먼저 대칭 복사부터 써봅시다. 자, 여기 있는 형상이 대칭 축을 가지고 이쪽으로 대칭시키면 형상 모양이 똑같겠죠. 굳이 그릴 필요가 없겠죠. 자, MI 대칭 복사. 자, 객체 선택하실 때 이렇게 점선은 걸쳐 있는 거, 실선은 포함되는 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실선으로 펼치는 게 선택을 더 빠르게 할 수가 있겠죠. 포함되게끔. 그래서 시작점 찍어서 점선이냐, 시작점 찍어서 실선이냐 잘 보시고, 자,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 자, 당연히 대칭축은 여기 선의 끝점이 대칭축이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눌릴 거니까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되니까 그냥 끝점 끝점 찍자고요. 오스냅으로 잡힐 거니까 끝점과 끝점을 기준으로 회전은 시키지 않을 거니까, 지우지 않을 거니까 NO. 자, 얘도 거울을 이렇게 돼서 대칭을 시킵시다. 이쪽으로 대칭 복사, 객체 선택, 클릭을 하시든 드래그로 하시든 잘 보시고 선택을 빨리 하시면, 잘 하시면 시간이 그만큼 단축됩니다. 그리고 엔터 쳐서 두 점을 찍어서 대칭축을 만들어 줍시다. 지우지 않을 거니까 NO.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있는 이 모양이 가운데 있는 중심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45도만큼 회전시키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얘를 가운데 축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45도만큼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올라가실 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대칭 rotate 회전시킬 거니까 RO. 자, 객체는 얘랑 얘가 엔터. 자, 베이스 포인트는 여기 교차점 또는 중심점. 자, 회전을 그냥 시켜버리면 원본체가 돌아간다. 그래서 옵션에 카피 45도 엔터 하시면 45도만큼 될 거고요. 다시 대칭 복사 엔터. 자, 객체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P라고 쳐보세요. P 엔터. 자, P는요, 방금 전에 선택했던 객체를 다시 선택하게 해줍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여러분들이 방금 선택했던 게 얘예요. 그죠? 얘고 얘는 복사된 놈, 회전된 놈이니까 방금 전에 선택했던 건 얘니까 얘가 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P 옵션은요, erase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eraser는 지워버렸던 거니까 방금 전이 당연히 없겠죠. 그죠? 그래서 eraser는 안 돼요. P라고 쳐보세요. 엔터 치면 방금 전에 선택했던 게 그대로 다시 클릭할 필요 없이 선택이 되실 거고요. 더 이상 선택할 게 없으니까 엔터. 자, 베이스 포인트 당연히 여기 가운데 교차점 찍으시면 되는데 얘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세요. 여기다가 골뱅이만 넣으면 어떻게 되냐? 딴 거 안 넣고 골뱅이만 넣으시면요. 골뱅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사용자가 찍었던 마지막 점, 현재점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클릭한 거는요, 이 점이에요. 당연히 중심이에요. 그래서 골뱅이만 치시고 엔터 치셔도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중심 위치가 잡힐 거고요. 마찬가지 카피. 이번에는 마이너스 45도 반대로 가야 되니까 형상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자, 트림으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 지정하셔서 걸치게끔 드래그 잘 하시면 간단하게 형상 모양을 해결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들 도면 그릴 때 좀 더 빠르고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어제 제가 안 그렸던 거 좀 몇 가지가 있어서 5번 중에 요거 몇 가지만 좀 설명하고 연습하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얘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 모양을 그려서 이렇게 만들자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치수 잘 보시면, 자, 여기 반지름 20짜리가 있고요. 중심이 85에서 38만큼 이동되어 있는 위치에 반지름이 22짜리 원, 다시 20만큼 이동되어 있는 위치에 반지름이 이번에는 23짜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반지름 30짜리, 반지름 95짜리 이렇게 있네요. 자, 전부 다 원으로 표현할 거고요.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임의의 십자가를 그려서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부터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그려서 치수대로 offset offset 하면서 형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반지름 20짜리 교차 위치에다가 하나 그릴 거고요. 자, 중심이 85만큼, 다시 중심이 위로 38만큼, 다시 위로 20만큼 이동되어 있는 위치에, 교차되는 위치에 원들을 넣으면 되겠네요. offset 기능을 사용하자고요. offset 85에 offset 38, 20. 자, 여기 위치에 반지름이 22짜리, 여기 위치에 반지름이 23짜리, 두 개가 다르네요, 크기가. 10, 교차 위치에 22, 10, 교차 위치에 23. 자, 뭐 아직까지는 중심선 안 남길 거니까요. 기준 잡았던 선들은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트림하기 전에. 자, 그 다음, 자, 여기에 반지름 30짜리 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호로는 작도할 수 없을 테니까 C, TTR로 30짜리 원을 그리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바깥쪽으로 또 크게 이렇게 원이 있는데요. 얘도 호로 작도할 게 아니라 원으로 크게 그려서 일부분을 지울 건데, 여러분들 C, TTR로 대충 맞겠지 클릭 클릭하고 반지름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저희들이 원하는 형상이 안 나옵니다. 그죠? 밖으로 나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CTTR 치실 때 원이 접하는 위치를 대충 찍으시지 마시고, 자, 여기 있는 원의 4분점을 나눴을 때 원이 어디를 지나가는지 잘 클릭을 하셔야 돼요. 자, 안쪽 안쪽을 찍으면요, 무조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바깥쪽과 바깥쪽을 찍으면요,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당연히 여기 찍고 여기 찍으면 이 두 선을 만나는 이런 모양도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은 바깥쪽으로 크게 만나야 되니까 4분점을 나눴을 때 당연히 이쯤 지나가고 이쯤 지나갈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쯤과 이쯤을 뭐 정확한 위치는 아니더라도 4분점을 나눴을 때 지나가는 위치를 좀 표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 TTR 바깥쪽으로 그려져라. 반지름은 95이다 하면 크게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트림으로 이 부분 날려버리고 이 부분 날려버리자고요. 자, 이 두 원을 기준으로 안쪽에 원은 지울 수 있고요. 다시 트림으로 얘 원과 얘 원을 기준으로 이쪽 원도 지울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원과 원 사이에 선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선을요, 라인으로 포인트가 찍힌다고 4분점, 4분점 찍으면 형상이 맞을 것 같은데요. 절대 4분점, 4분점 찍으시면 안 돼요. 원과 원 사이에 선이 있다라고 하면요, 이 선들은 무조건 접점으로 만나셔야 돼요. 저희들이 어제 제가 슬롯이라고 표현한 거 있죠. 장공. 같은 크기의 원이 같은 중심 선상에 있을 때는 4분점, 4분점 이으셔도 되는데, 예를 들면 요거예요. 자, 같은 중심선상에 원이 존재하긴 존재하지만 원 크기가 달라라고 하면 무조건 탄젠트, 탄젠트로 이으셔야 돼요. 원의 크기가 같을 때만 씁니다. 중심이 같고.
자, 그래서 여기는 4분점, 4분점을 찍으시는 게 아니라 4분점, 4분점 찍으시면요, 이쪽 안쪽이 먹고 들어가요. 형상이 이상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원과 원 사이에 선을 이으실 때는 라인 명령으로 접점과 탄젠트, 접점으로 만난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야지 저희들이 원하는 정확한 형상이 그려지실 거예요. 자, 이제 안쪽에 있는 원들, 여기인 거죠? 요거 지우면 되는 거니까 트림은 교차되는 위치를 가지고 지운다라고 했으니까 교차나 접하는 부분 트림, 얘와 얘를 기준으로 요만큼을 지울 수가 있고요. 다시 얘와 얘와 이 선을 기준으로 호 부분을 지울 수가 있으니까 기준은 3개를 잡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엔터. 필요 없는 호 부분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지실 겁니다. 이 모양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슬롯 같은 모양, 이런 슬롯 모양을 많이 그리실 텐데요. 자, 슬롯 모양 그리실 때는 원부터 그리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원과 원 사이에 선을 이을 건데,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20짜리 원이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같은 크기의 원이 같은 중심 선상에 이렇게 존재할 때는요, 4분점, 4분점을 이어도 되고 탄젠트, 탄젠트로 이어도 같은 모양이에요. 근데 이 원이 같은 중심선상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원의 크기가 바뀌었다 라고 하면 4분점, 4분점을 이으면 형상 모양이 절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라인으로 탄젠트와 탄젠트로 연결을 해 주셔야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 이 사선에 원이 있다라고 가정할 때도요, 얘가 같은 크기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4분점, 4분점이면 당연히 모양이 안 나오겠죠. 그죠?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 탄젠트와 탄젠트로 이어주셔야지 원하는 슬롯 모양을 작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탄젠트로 다 이어라. 탄젠트, 탄젠트 이렇게 탄탄. 자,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희 어제 요거 다 안 되신 분들은 마저 한번 해보시고요. 요거 다 됐다. Trim, offset, extend 하는 이제 도면 다 그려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이제 copy, move, rotate 되어 있는 부분 있죠. 1번부터 4번까지 가 있는데 아마 여기 몇 번인가는 저희들 offset trim이랑 겹치는 도면도 있을 거예요. 몇 번이지? 4번인가? 4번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4번은 겹치는 도면이니까 하지 마시고요. 여기 1번, 2번, 3번만 열으셔가지고 copy, move, rotate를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서 잘 안 되는 부분, 이상한 부분 있다라고 하면 질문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 copy, move, rotate 밀러를 쓴다라고 해서 꼭 반만 그리면 더 어려워요. 꼭 반만 그리시는 게 아니야. 이 반만 그리시려고 하잖아요. 더 어려워, 반 그리는 게. 이럴 땐 차라리 그냥 다 그려놓고 대칭 복사하고 싶은 것만 대칭하시면 돼요. 꼭 대칭 쓰라는 소리 아닙니다. 얘도 마찬가지 반만 잡고 하고 싶다. 더 힘들 거예요, 반 그리는 게. 그럴 때는 형태를 잡아놓고 대칭할 수 있는 부분만 대칭하시는 게 훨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도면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Copy, move, rotate까지.